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은 예쁜 다육 한 가지 보여드립니다. 피치걸이라고 불리는 다육인데요. 음, 백봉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키워보실 만한 아주 큼직큼직하게 잘 자라면서 도톰한 잎장, 넓은 잎, 이렇게 환엽성이라, 그리고 뽀얀 분도 있는 분이 이렇게 있는 예쁜 다육입니다. 꽃처럼 정말 커다란 장미 하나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의 피치걸. 음, 시중에 나온 지는 오래되지 않은 신상품, 어, 신품종 같습니다. 음, 아, 에케베리아 쪽 백봉 교배종으로 보이는데요. 그건 제 생각이고, 널찍널찍한 잎이 어, 예쁘고 키우기 수월한 그런 다육이니까 한 번쯤 예의주시 해볼 만한 그런 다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래 키우다 보니까 어, 다육들이 도톰도톰해져서 참 이쁩니다. 뭘로도 이렇게 두텁게 자라니까 커다란 꽃처럼 참 이쁩니다. 오늘 피치걸, 예쁜 피치걸 한 가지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